오늘은 요즘 핫한 사패산 원각폭포. 여러분 여기 진짜 재밌고 예쁘거든요. 꼭 오셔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 속의 백만송이에요. 여기는 사패산입니다. 함께 등산하러 가실까요? 고고!
산행은 원각사에서 시작합니다. 주차장이 만차인 경우에는 이렇게 도로변에 차를 대고 산행을 하시더라고요.
원래 여기가 주차하기 되게 어려운 곳인데 제가 산행을 늦게 시작해서 요 바로 앞에서 주차를 하고 산행을 시작합니다. 제가 작년에 여기 원각폭포 오고서 여기 진짜 썸 탈 때 오면 무조건 사귀는 곳이다, 여기 완전 핫하다라고 소개를 했었는데 1년 사이에 더더더더더 더 유명해진 곳이에요. 지금 현 위치 원각사 입구에서 원각폭포를 보고 사패능선을 쭉 따라서 사패산 정상을 찍고 다시 원점회귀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입은 거의 평지 수준으로 이대로 원각사까지 20분 정도 산행을 이어갑니다. 시작부터 계곡이 꽁꽁 얼어있는 게 정말 너무 멋있었어요.
멋있다. 여기부터 벌써 꽁꽁 얼어있네.
산행은 1.9km, 원각사까지는 0.6km입니다.
충격 사실, 화장실이 폐쇄돼 있어요. 화장실 미리미리 꼭 다녀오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목욕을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렇게 써놓은 거겠죠? <laughs> 입구는 막혀 있었는데 여기는 겨울에도 열려 있긴 하네요. 하지만 아시겠죠? 이왕이면 들리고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포장도로를 쭉 따라서 20분 정도 걸으니까 여기 원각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멋있다. 불상 엄청 커. 여기가 이제 원각사고 이 위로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 본격 산길이 시작되는데 인파가 많아서 그런지 아이젠이 필요한 구간은 아니었습니다.
초입에서 까먹을 수 있으니까 꼭 여기로 빠져야 원각폭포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고 다시 산행은 이쪽으로 쭉 이어가면 됩니다.
여기가 바로 요즘 그렇게 핫한 원각폭포입니다.
작년에 소개할 때만 해도 진짜 아무도 없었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사람이 없어서 한적하게 즐기기 좋으면서 북한산 못지않은 view를 가지고 있다라고 소개를 했었는데 이제는 그에 못지않게 정말 핫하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너무 아름답죠? 한적한 원각폭포는 하산할 때 보기로 하고 일단 산행을 이어갔습니다.
올라오면 작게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내려갈 때 볼게요. 와, 두두둥. 확실히 바위가 진짜 많고 이렇게 철제를 잡아야 되는 구간도 있으니까 장갑을 꼭 끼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보이네요. 저기 폭포. 아, 벌써 멋있다.
길은 그렇게 험한 편은 아니지만 중간중간 밧줄이나 철제를 잡아야 하는 구간들이 꽤나 있는 코스예요.
지금 공복에 산행하니까 너무 배고프고 힘이 안 나가지고 잠깐 앉아서 간단히 먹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설산 찾아서 막 멀리 다닐 필요가 없네. 근데 또 지역마다 느낌이 다르니까 필요가 있긴 하지. 이번에 한라산 가려고 제주도 갔을 때 제주 홀라인에서만 파는 물병이라 해서 이거 샀거든요. 너무 예쁘죠? 근데 사실 날진을 이제 백패커 등산하시는 분들이 엄청 물병 많이 사용하시는데 저는 뭐 엄청 특별하다 이런 생각은 별로 안 드는데 얘가 내구성도 좋고 플라스틱처럼 생겼는데 여기 뜨거운 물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 달에 한 번 배가 아플 때 여기 뜨거운 물을 담아서 약간 핫팩처럼 이렇게 안고 사용을 하면 그때는 되게 유용한데 평소에는 그냥 유용하다 이거보다는 그냥 예쁘다 <laughs> 해서 이거 샀는데 이 야자수 자랑 타임. 그러면 이제 더 늦어지기 전에 다시 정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에 제가 혼자 와서 라면 먹었던 곳이에요. 여기 진짜 좋아 보이지?
응.
그래도 정상을 갔다가 라면을 먹어야겠다.
와, 이게 은근히 경사가 생각보다 있어요. 그래서 되게 그때 왔을 때 쉬웠던 기억이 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은 코스였네요. 그래도 막 이렇게 저는 이런 돌 계단 말고 돌이 막 예측 불허하게 돼 있을 때 요돌 밟을까 요돌 밟을까 이렇게 가는 거 되게 재밌어 하거든요. 딱 여기 그런 코스라서 지금 너무 재밌어요. 지금 한 산행한 지 1시간 정도 됐거든요. 근데 무슨 이정표가 하나도 없어. 그래도 키로수가 좀 줄어드는 맛이 나야지. 아, 그래 내가 3km 왔으니까 조금 더 힘을 내 이러면서 가는데 표지 표현이 하나도 없으니까 약간 그 기분이 되게 멀리 가는 느낌이네. 근데 보니까 1시간밖에 산행 안 하긴 했어요. 드디어 이정표! 이제 드디어 uphill 구간 거의 끝이고요. 여기 이제 사패산까지 0.25km 남았는데 250m만 더 가면 라면을 먹을 수 있어. 원래 사패산 정상이 진짜 막히거나 나무 그늘 하나도 없어서 일몰 보기에 진짜 이쁜 산으로 유명한데 또 그 말은 그만큼 엄청 춥다는 뜻이거든요. 좀 긴장이 됩니다. 일단 한번 가보자고. 오, 저거. 와, 저 바위 진짜 멋있죠? 저 바위가 갓바위라는 바위래요. 근데 나 이런 거 생각하면 너무 귀여워. 저거 보면서 오, 갓 닮았네? 갓바위라고 부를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붙였다는 걸 생각하니까 너무 귀여워요. 0.15. 아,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완전 전망이 멋있으면서 꿀잼 코스가 쭉 이어지게 됩니다.
와, 진짜 멋있다.
정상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 완전 꿀잼 구간이죠. 이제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정상 부근 전망이 정말 아름답죠? 개인적으로 사패산은 굉장히 좋아하고 혼자서도 자주 오던 산인데 높이에 비해서 정말 멋진 전망을 감상할 수 있고 재미와 view 모두 가진 산이라 정말 추천드려요.
멋있다.
정상에 다와가서는 약간 험한 코스도 있으니 등산화를 꼭 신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와, 도착! 정상 도착!
역시나 바람이 정말 살벌하게 불더라고요. 여기는 오래 머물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얼른 서둘러서 내려가야 해요. 그래도 시야가 진짜 훤히 뚫려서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곳이죠. 정상 바로 아래에서 라면을 간단히 먹고 하산할 예정이에요. 여기도 칼바람이긴 하지만 정상만큼은 아닙니다. 짜잔! 제가 성격이 엄청 급한 편이라서 미리 먹어봤는데 너무 안 익었더라고요. 거의 과자 수준이라 다시 덮어두고 조금 더 기다려봅니다. 저는 라면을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산을 다니고 나서부터 라면을 진짜 좋아하게 됐어요. 뭐랄까 특히 겨울 산행에서는 날이 추우니까 면이 꼬들꼬들하게 더 잘 익어서 훨씬 맛있는 느낌이에요.
라면 한 입? 풍경 한 이제 배도 채웠고 몸도 슬슬 추워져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안전하게 내려가자! 스틱을 꺼내자! 진짜 요 며칠 스틱 안 썼더니 무릎이 약간 시큰시큰하더라고요. 스틱은 진짜 필수. 와, 이거 진짜 멋있다. 무슨 완전 비석 같네. 정상석인데? 정상에 도착했어요. 내려갈게요. 하산하는 길에 아까 못 들렸던 저 두 번째 폭포도 한번 들렸다가 가려고 합니다. 이제 기억났어. 그때는 여기까지만 왔던 것 같아. 여기도 이쁘네.
여기서 완전 꿀팁! 4시쯤 가니까 사람이 완전 없습니다.
아, 좀 녹았다. 완전 이렇게 거드름으로 얼어있어. 진짜 서울에 이런 게 있다는 게 너무 놀랍지 않아요? 막 강원도 이런 데 가야 얼음 축제 이런 거 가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우와, 너무 멋있다. 이 안에서는 녹아서 물이 흐르고 있어. 너무 신기한데?
지금 이제 하산에서 내려오니까 4시쯤인데요. 4시쯤에 원각폭포에 가니까 사람도 아무도 없고 아까는 햇빛 때문에 좀 그늘져서 사진도 안 나왔는데 이 시간이 더 잘 나오네요. 근데 동계 기간에는 입산 시간이 4시로 정해져 있으니까 한 3시쯤 오르시거나 아니면 아예 저희가 온 시간에 올라서 내려가는 길을 이 길로 해서 내려갈 때 사진을 한 장 더 찍으신다면 인생샷을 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무도 없을 때 가서 인트로 한 번 더 찍고 왔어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그러면 계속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저는 이렇게 하산을 다시 마쳤습니다. 이것저것 뽀짝뽀짝 하니까 벌써 3시간이나 걸렸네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 고고! 이쁘게 생겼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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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이라서 여기서 간단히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순두부 정식을 주문했습니다. 오.
뜨거워. 두부두부두부.
음.
개인적으로 순두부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무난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이었습니다.
아, 뜨거워.
사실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니었지만 그냥 배고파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나쁘지도 그렇다고 화려하지도 않은 그냥 슴슴하고 정이 가는 그런 한식집이었어요.
음.
개인적으로 순두부 원탑은 제가 설악산 방문했을 때 갔던 식당이 진짜 치즈 같고 너무너무 맛있었고 그 외에는 다 비슷한 적당히 맛있는 맛인 것 같습니다.
김치 맛있다. 되게 맛없게 생겼는데 되게 독특하게 잘 쉬었어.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특별 강습 마스터, 제가 한 번에 스트레칭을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잘해? 아, 현타와. <laughs>